이야기 시작합니다.
건강, 휴양 그리고 레포츠의 최적지에서 함께하는 용평 패미리 발왕산 1458 콘서트 진행을 맡은 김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용평 리조트의 수장이신 우리 신달순 사장님을 모셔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평을 찾아주신 여러 고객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금년에는 정말 덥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 온도를 체크해 보니까 서울보다 여기가 10도에서 12도 낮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이 38도 가면 우리는 26도에서 28도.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느끼시는데 오늘은 제법 높습니다. 이 시간쯤 되면 22도가 맞습니다.
지금 몇 도죠?
26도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 우리가 집에서 에어컨 많이 나갈까봐 고정으로 설정해놓은 온도가 26도예요. 그렇죠, 여러분? 아, 에어컨 온도예요, 이게 우리 집에서는. <laughs> 좋아요.
아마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기 때문에 한 4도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laughs> 용평 리조트 생긴 지도 참 오래됐지만 참 이제 거듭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용평이 이렇게 시원하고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사장님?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여기 여러분들 앉아 계신 곳이 해발 750m 정도 되는데요. 해피 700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사람들한테 가장 쾌적한 고도가 해발 700에서 800m 사이인데 바로 이곳이 그런 거기 때문에 아주 여러분들 느끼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생체 리듬에 좋은 에너지가 솟는 그런 곳이라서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 것 같습니다.
발왕산이 우리를 이렇게 감싸주고 있어요. 발왕산이 뭐 왕이 나는 산이다, 뭐 굉장히 유명한 곳으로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발왕산의 풍경을 좀 가까이 보기 위해서 많은 프로젝트를 준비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아시는 바와 같이 발왕산은 일어날 발자입니다. 발기, 발생, 출발, 시작의 개념이 있고요. 탄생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임금 왕자를 써서 왕이 나올 길을 가진 산이다. 그래서 발왕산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왕이 많이 나왔습니다. 겨울연가라고 하는 한류라는 말을 만들어 놓은 그 드라마가 바로 발왕산에서 시작이 돼서 65%를 촬영을 했고요. 또 도깨비라는 드라마도 또 한류 드라마가 시작되고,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평창 동계올림픽도 발왕산이 있기 때문에 평화 평창 올림픽이 시작됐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발왕산은 참 좋은 의미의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산인데 이곳에 오신 여러분 행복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발왕산의 정기를 듬뿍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보통 뭐 제가 참 행사를 많이 다녔는데 사장님들 인터뷰하면은 참 어색하고 말씀하시는 것도 지루하기 짝이 없고 막 그런데 어쩜 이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사장님?
저는 어떤 미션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이 발왕산을 명산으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좋은 그 역사적인 그런 그 좋은 체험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꿈속에 살다 보니까 자나깨나 발왕산에 미친 사나이가 돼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모든 질문을 해도 그냥 무조건 발왕산부터 시작을 하는군요, 대답은. 예. 이렇게 말씀 잘하시는 사장님이 이거 순간적으로 생각이 든 건데 노래는 잘할까요? 이런 분들이? 에? 어떨까요? 발왕산 앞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노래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를 특별히 드릴 테니까 혹시 가능할까요?
그러면
노래 세 번 시작!
네, 감사합니다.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요. 저기요 여러분 진정하세요. 이분은 가수가 아니에요 지금. 근데 앵콜이 아니 그럼 앵콜 나왔으니까 이번에
제가 만든 노래 하나 불러드리면 어떨까?
오, 만든 노래가 있어요.
그 멜론이나 이런 음악 사이트에 들어있습니다.
오, 그래요? 오,
그런데 거기에 노래는 제 아들이 불렀고요. 작사 작곡은 제가 한 건데.
네. 아직 히트는 안 됐고 오늘 이후로도 많이 알려질 것 같고.
아, 그렇죠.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자, 불 준비해 주세요. 네. 음악 주세요.
사랑해야 하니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한마디 말도 없이 전화로 확인도 없이 그런 눈빛으로 보지 마. 무슨 사연인지 그 어떤 마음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눈빛으로 보지 마. 난 너를 사랑해. 한때 너도 날 사랑했잖아. 그런데 왜 그래? 내 마음 아프자니까. 이유도 변명도 없이 그렇게 생각하지 마. 사랑하면 물어야지. 우리는 사랑해야 하니까. 난 너를 사랑해. 한때 너도 날 사랑했잖아. 그런데 왜 그래? 이젠 날 미워하지 마. 이유도 변명도 없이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상하면 물어봐야지. 우리는 사랑해야 하니까. 이상하면 물어봐야지. 우리는 사랑해야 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용평 리조트의 신달순 사장님이셨습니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